SRA 성경 낭독 및 강해 히브리서 오 장 일 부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는 제목입니다. 히브리서 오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낭독합니다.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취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저가 무식하고 미혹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싸여 있음이니라. 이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과 같이 또한 자기를 위하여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존귀는 아무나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저더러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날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외하심을 인하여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었은즉 자기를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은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핵심을 정리합니다. 사 장 십사 절 이후 칠 장 이십팔 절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으로서의 우월성에 대해 논증이 계속되며, 그중 오늘 본문에서는 아론 후손의 대제사장직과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직을 직접 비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으로서의 우월성을 밝힙니다. 일 절에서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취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라고 합니다. 사람 가운데서 취한 자란 대제사장들이 사람에게서 지명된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일이란 뒤이어 나오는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는 일을 말하며, 대제사장들은 사람들 중에 지명되어 사람을 위해 하나님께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는 사람임을 말합니다.
이 절에서 저가 무식하고 미혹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쌓여 있음이니라고 합니다. 무식하고 미혹한 자란 무지하여 계속 죄를 짓는 자들과 그릇된 길을 가는 자들이라는 뜻이며, 용납한다는 것은 감정을 억제한다는 뜻으로 관대함을 표현할 때 사용됩니다. 제사장이 무식하고 그릇된 길로 가는 자들을 관대하게 대하여 그들의 속죄를 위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림은 자신 역시 그들과 같이 연약함의 지배를 받는 그들과 동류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삼 절에서 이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과 같이 또한 자기를 위하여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고 합니다. 이 절과 같은 연약한 인간임을 이유로 제사장들은 백성의 속죄를 위해 제사를 드리는 것과 같이 자기의 속죄를 위해 속죄제를 반드시 드려야 함을 말합니다. 사 절에서 이 존귀는 아무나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고 합니다. 이는 모든 사람과 동일한 연약한 인간인 대제사장이지만 아무나 되는 것이 아니라 아론과 같이 오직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어야 얻을 수 있는 자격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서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저더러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날 너를 낳았다 하셨고 라고 합니다. 이제 오, 육 절에서 앞서 말한 대제사장의 자격을 그리스도에게 적용시켜 진술하기 시작합니다. 그리스도가 스스로 대제사장의 직분의 영광을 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명을 받은 것임을 강조합니다. 여기서 말씀하신 이란 하나님을 뜻하며 시편 이 편 칠 절 말씀을 인용하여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아들로 선포하셨음을 상기시킵니다. 이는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성부 하나님께서 직접 증거하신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육 절에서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라고 합니다. 이는 시편 백십 편 사 절 말씀을 인용하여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영원한 제사장으로 임명하셨음을 제시합니다. 반차란 계열, 계통, 질서라는 뜻이며 멜기세덱은 창세기 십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나오는 신비에 가려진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며 동시에 평강의 왕이었던 인물입니다. 그러므로 본절은 그리스도가 멜기세덱의 계열과 같은 하나님의 대제사장임을 밝히는 것입니다.
칠 절에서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외하심을 인하여 들으심을 얻었느니라고 합니다. 육체에 계실 때란 예수께서 인간 그 자체의 인격적 본성으로 계실 때를 말하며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는 성부 하나님을 말하므로 히브리서 저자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겟세마네 동산에서 간절히 기도하시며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가 아니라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간절히 기도했던 모습과 같은 내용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그 경외하심이란 두려움, 공경함을 뜻하며 그 기도와 경외함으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죽으시고 또한 죽은 자들로부터 다시 살리심을 받으셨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팔 절 구 절에서 그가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었은즉 자기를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라고 합니다. 그리스도는 고난당하기 전에 하나님의 아들로서 온전한 순종을 하는 분이시지만 그러나 고난을 통해 참 순종의 모범을 보이신 것입니다. 구 절에서 온전하게 되었다는 것은 백성을 위한 중보자의 역할을 해야 하는 대제사장의 사역적 측면에서 완전해졌음을 말하며 자신이 순종한 것처럼 그리스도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 즉 근거가 됨을 말합니다. 이는 성도들의 구원이 전적으로 그리스도께 있는 것이며 인간이 그리스도와 함께 있으면 영원히 안전을 보장받게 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 절에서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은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았느니라고 합니다. 받으신 고난을 통해 순종함을 배워 대제사장으로서의 모든 자격을 완비하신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에 의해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대제사장으로 지명되게 되었음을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지상에서 갈보리 언덕에서 죄인들을 위한 완전한 제사를 단번에 드려 속죄의 효력을 영원하게 하셨으며 천국 지성소에 올라가신 후에 성도들의 영적 도움을 위해 하나님께 대제사장으로서 중보의 사역을 계속하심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의 죽음과 함께 구약 제사제도는 마침표를 찍었고 이제 하나님께 나아가려는 자들은 반드시 예수를 믿어야 하고 대제사장 되신 예수를 통하지 않고서는 누구도 하나님과 화평할 수 없음을 분명히 하는 것입니다.